안녕하세요. 지금 오늘은 책 리뷰가 아니라 제가 맨날 이 자연광으로 맨날 찍었어요, 촬영을. 그러니까 주말 낮밖에 못 찍는 거예요. 맨날 토요일, 일요일 오전 뭐 오후 시간에만 찍을 수 있어가지고 이러면 안 되겠다. 영상을 생산해 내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제약이 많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조명을 샀거든요. 그래서 조명 혼자 뜯다가 아, 이걸 좀 보여드리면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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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경을 조금 끼고, 아, 나의 스님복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아, 안경을 조금 끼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구석에서 찍어갖고, 일단 이거는 LED 램프입니다. LED 램프 두 개를 놓을 거라서 이렇게 LED 램프 두 개를 샀어요. 40W짜리. 그냥 싼 거 형광등을 할까 LED를 할까 하다가 가뜩이나 더위도 많이 타고 카메라 앞에서 땀 뻘뻘 흘리고 막 그러는데 열까지 많이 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하려면 촬영하는 장소도 옮겨야겠어요. 이 좁은 데서 맨날 그러니까 침대를 두고 했었는데 침대에 앉아서 이렇게 이거 삼각대 이런 거 두 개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할 거라서 룩스패드를 저도 당연히 많이 알아봤거든요. 룩스패드가 아이고 너무 광고도 잘 해놔서 한국 유튜버들은 무슨 룩스패드가 국민 조명인 것처럼 다들 사용을 하길래 저 또한 룩스패드를 관심을 가졌지만 뭐 그닥 전 이렇게 크게 이렇게 우산 씌워진 그런 게 좋더라고요. 안 써봤지만. 그래서 이거를 샀죠. 바바바바바바바. 저는 배터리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 두려워. 배터리를 써야 되는 상황은 생각만 해도. 이것은 김밥 도시락 같은 은박지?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여기에 이 렌즈를 이렇게 넣는 거랍니다. 이것도 당연히 두 개. 그러면 설명서가 나와 있는데 이거를 한번 일단 한 개만 설치를 먼저 해봐야겠어요. 아이고, 설치를 해봅시다. 설치, 설치, 설치. 이런 거 맞아? 이 구석에서 난 뭘 하고 있다? 오! LED 램프 내장형, 안정기 내장형 적혀있네요. 얘를 안에. 아, 너무 덥다. 근데 더워. 어떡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건데? 어떡하는 건데? 더워, 더워, 더워. 일단 박스를 조금 내놓고 제가 박스를 밖으로 내보내고 다시 들어올게요. 방바닥에 앉아서 해야겠다. 너무 덥네. 이걸 최대한 최대한 핀다. 얘를 최대한 핀다. 최대한 어떻게 펴? 최대한 핀 거 아닌가? 아, 못하겠다. 그 다음에 잘 되고 있나? 스탠드의 상단부가 끝에 닿도록. 아, 오케이. 오케이, 바리. 대충 알 것 같아. 이걸? 아, 오케이, 오케이. 너 잠깐 저기로 가 있고. 어떡하라고. 아, 어떡하라고, 이걸. 어쩌는 거야. 아, 뭐야.
아, 오케이. 오, 딸깍 소리가 났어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넣으라는데 부러질까 걱정했는데 딸깍 소리가 잘 났고, 그 다음에 나의 육중한 램프를 넣는 건 시스템인가? 소프트박스의 중심에 있는 원형 가이드를 넣고 diffusing 천을 소프트 벨크로. 뭔 말이야? Diffusing 천이 뭔데? Diffusing 천이 뭔데? Diffusing 천이 뭔데? Diffusing 천이 뭔데? Diffusing 천이래. 빛을 산란시키는 그런 something like that? 뭐 이렇게 어려워. 아하, 오케이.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좋았어. Got it. 제가 참 이 작업을 저 넓은 데서 나가서 해도 되는데, 아휴, 방이 어지러운 관계로 그나마 여기가 청정 보호지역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책상을 정리해놓고 빨래를 평소에 잘 걸어야 돼. 아휴, 그래서 거실을 평소에 잘 비워놔야 이렇게 아유 공간이 필요할 때 저 넓은 데 나가서 촬영을 하는데 여기서 조금 더러워. 요거를 끼워 보겠습니다. 해놨어야지. 이런 거 맞나? 잘 들어가고 있니? 아, 이렇게 놔두고 하면 되는데 그걸 또 보여드리려고. 다 된 거 맞을까요? 다 된 거 맞겠지? 아, 더워. 잘 보이지가 않네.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더위를 많이 타지?
이제 다 와갑니다. 이거를 이렇게 띄우는 겁니다. 음해, 음해, 음해. 일단 그냥 꽂아봅시다. 이거 설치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설치는 나중에 해도 되고, 어느 정도 밝은지 그런 게 여러분들이 보고 싶지 않으실까요? 그쵸? 와, 근데 이거를 제가 앞에서 이렇게 할 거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 감당이 안 되네? 전 지금 엄청 가까이 된 겁니다. 지금 침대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제대로 안 해놓고 이런 이제 상태인데, 좀 제대로 해놓으면 굉장히 밝게, 아주 아주 밝게 나올 것 같네요. 아, LED로 사길 잘했나? 저는 지금은 이제 그 예전 세팅에서 이제 놓고 막 지금 이것저것 만들고 있어서 굉장히 이게 좁아요. 근데 이제 이 친구도 들어왔으니까 전체적으로 그 가구를 뒤로 쭉 밀고 얘를 두 개로 이렇게 놔둘 생각입니다. 일단 놔둘까요? 이쪽으로. 일단 좀 끌까요? 지금 카메라 그 밝기도 맞춰야 되는데, 아이고, 하나도 안 맞추고 됐다. 그러니까 하나도 안 맞추고 이걸 해놨더니 아직은 정신이 조금 없는데, 가격을 말씀을 드리면 이거 램프 빼고 이 램프 두 개 해서 하나가 24,000원, 형광등은 훨씬 쌌어요. 형광등은 그냥 6,000와트인가? 아, 7,000와트인가? 똑같은 K에 11,000원, 막 8,000원 이랬는데, 일단 제가 더위도 많이 타는데 막 뜨거워지면 안 될 것 같아서 LED로 샀고, LED 하나 24,000원에서 두 개 48,000원, 그리고 겁나 큰 거 스탠드까지 이거 통째로 겁나 큰 거 이거 해서 두 개 다 해서 6만원? 6만원대였어요. 괜찮죠? 룩스패드 43으로 살려고 했었는데, 아니다, 미니 삼각대 룩스패드 2대, 아, 룩스패드 2를 삼각대랑 같이 주는 거 2대를 15만원? 이었나? 뭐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할까? 아니면 룩스패드 43 하나짜리로 그냥 앞에서 이렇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외국 유튜버들이 뭐 쓰는지 보니까 다들 LED를 거의 안 쓰더라고요. 다 이 따시만한 걸 쓰더라고요. 아니면 우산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반사주는 거의 그걸 쓰길래 저는 저렴하고 해서 그냥 이걸 사봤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그리고 이제는 토요일, 일요일 낮에만 찍어야 하는 그런 시간적 제약으로부터도 좀 벗어난 것 같아서 아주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그래서 바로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좀 더 이렇게 쨍! 띵띵띵 하는 그런 영상으로 책 소개를 더욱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읽어놓은 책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빠르게, 조명도 있으니까 이제 시간의 구애를 안 받으니까 퇴근하고 밤에도 찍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아파, 아파.